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부터 대략 생각은 한 5부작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포르쉐를 산다면 뭐를 어떻게 살지, 그러니까 어떤 모델을 살 거고 견적은 어떻게 낼 거고 이 옵션은 왜 넣는지 이 옵션은 왜 안 넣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저의 입장에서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차를 사는 이유는 달라요. 가족 여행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큰 차가 필요한 사람도 있고, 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예쁜 차 사고 싶은 사람도 있고, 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좀 비싼 차 풀옵 돈 상관없어 라는 사람도 있고, 아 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문짝이 두 개였으면 좋겠어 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포르쉐를 사면서 midship이 뭔지 박서 엔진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사람도 있죠. 저는 그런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마다 차를 사는 이유는 다르고, 그냥 제 입장에서 제가 포르쉐를 만약에 산다면 저는 뭐를 살 건지 그냥 제 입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 시청자들의 주류는 이제 20, 30대 젊은 남자분들이고, 이 정도 연령대에 그렇게 목돈은 많이 없기 때문에 포르쉐 실구매자들은 제 영상을 잘 안 볼 것 같긴 한데, 차를 뭐 사야만 견적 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뭐 재미삼아 견적 내볼 수도 있지. 견적 내는데 돈 들지 않아요. 여러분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냥 견적 내면 됩니다. 로그인도 필요 없고, 사실 저 이런 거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이 견적 프로그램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는 재밌습니다. 잠깐 딴 얘기 좀 해볼까요? 항상 서론이 기니까 이 방송은. 저는 이런 스포츠카에 별로 관심이 없고 출력이 너무 좋은 차에도 관심이 없어요. 저는 출력이 안 좋은 차들을 주로 타왔고, 약간 이런 midship이나 이런 스포츠카는 제가 좋아하는 성향이랑 좀 다릅니다. 근데 왜 살려고 하냐? 왜 살려고 가정을 하냐? 뭐 일단 가정 단계고, 그냥 이제 호기심인 거죠. 호기심. 뭐 저는 이걸 되게 오래 탈 것 같지 않고 제가 되게 매니아틱하게 탈 것 같진 않지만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거를 경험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사실은 이 포르쉐가 어떤 세계에선 좀 가성비인 면이 있기 때문에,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이런 무게중심의 구조는 어떤 느낌일까 뭐 경험해보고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가격대가 사실 도저히 접근 불가능한 가격대는 뭐 아닌 면도 있고, 내가 뭐 정말 뭐 슈퍼카, 하이퍼카를 사는 거 아니잖아요. 뭐 페라리를 사겠다고 하면 좀 얘기가 달라지지만, 그러면서 또 나름의 실용성이 또 없지도 않고, 뭐 좀 샀다가 몇 년 타다 팔면 뭐 감가 조금 쳐맞아도 뭐 그렇게 겁날 건 없을 수도 있고, 저는 사실 출력이 그리 좋지 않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상당히 만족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중고 520D가 마력수로 치면 한 190마력 정도 되는데, 결코 출력이 좋은 차는 아닌데 저는 그 차를 탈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차가 너무 부드럽고 너무 잘 나가고, 뭐 댓글에 보면 중고 520들 뭐 뒷다리고 딸딸거리는데 뭐 그딴 차를 타냐 막 욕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되게 조용한 것 같고 타면 되게 부드럽고 고속도로 달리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풀악셀 때려도 기름 게이지 떨어지지 않고 고속도로 주행하면 연비 뭐 약간 과장하면 거의 20km 가까이 나오고 기름값 그래도 좀 저렴하고, 저는 요즘에 출퇴근 거리가 짧아서 뭐 주유소를 가고 싶어요. 주유소 갈 일이 없습니다. 게다가 2.0이라서 세금도 얼마 안 내고 이제 연식이 좀 되니까 세금 할인 받기도 하고 뭐 수리비가 뭐 폭탄이래요. 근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도대체 뭐가 폭탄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디젤이라서 막 고장난대요. 근데 뭐가 고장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디젤 차를 그동안 많이 운영해 왔습니다. 무쏘 290 플랜저 방식의 그 진짜 그냥 구석기 시대 같은 엔진도 운영을 했었고, 정말 제 차로서 처음 샀던 거는 엑센트 디젤 구입했는데 그 차도 잘 탔고, 산타페 디젤 중고로 구입했던 것도 잘 탔고, 골프 1.6 TDI도 뭐 제 차로 탔던 건 아니지만 저희 집에 있던 차였는데 잘 타고 다녔고, 뭐 소렌토 R 디젤도 잘 타고 다녔고, 320D F바디 디젤도 저희 집에 있었고, 지금 520D F바디는 저희 집에 지금 두 대가 있습니다. 하나는 2011년식, 연식이 이제 10년이 넘었고 11년이 됐죠. 제가 타고 다니는 거 2015년식 중고 520D, 얘도 이제 7년 됐네요. 거의 감가, 뭐 소위 얘기해서 개처맞아서 중고시장에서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정도의 급인데, 뭐 나는 그런 디젤들을 내가 다 직접 타고 다녔었는데, 뭐 디젤을 타면 뭐 나중에 뭐 진동이 증가하고 뭐 흡기 클리닝을 해줘야 되고 뭐 DPF가 어떻고 뭐 수리비가 폭탄이고 뭐 그렇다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잘 타고 다녔고 도대체 뭐가 그렇게 디젤이라고 수리비가 딱히 더 들었던 적이 없고, 내가 운이 좋았다고 막 사람들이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살면서 내가 운이 좋았던 적은 없어요. 저는 운이 좋지 않습니다. 글쎄, 내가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잘 모르겠네. 진짜 내가 운이 없는 거에는 참 내가 잘 들어갔다고 생각하는데, 경제적이지 않다고 막 뭐라 그러는데 저는 경제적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운행비는 거의 대중교통이랑 비슷한 느낌마저도 듭니다. 물론 이제 큰 사건이 터지면 조금 뭐 그거는 좀 수리비가 들지 모르겠지만, 뭐 보험이라는 게 있고 자차 보험, 뭐 막 누유가 생긴대요. 근데 뭐 제 차도 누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 차 누유 없는 것 같긴 한데, 뭐 사실 대부분의 차가 다 누유 생깁니다. 한 5년 지나면 뭐 누유 좀 생기면 그거 다 수리해야 되는 건 아니죠. 뭐 제 영상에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그 누유 뭐 당장 수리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지금 길거리에 있는 차들 절반이 다 불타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맞다, 중고 520D 하면 막 불탄대요. 타이밍 체인 이슈가 있었죠. 근데 사실 저희 집에 F바디 520D 두 대인데 타이밍 체인을 교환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 리콜이 와서 갔다 왔는데 제가 바빠서 가지도 못했었고, 저는 그다음 또 무슨 이슈가 있었는데 뭐 불타는 거 관련된 이슈도 리콜 대상이 있어서 다 뭐 들어갔다 왔을 거고, 솔직한 얘기로 차주는 별로 관심도 없습니다. 저는 근데 막 사람들은 댓글에서 막 뭐 불자동차, 뭐 뒷달, 뭐 수리비 폭탄, 수리비가 더 들어 막 이러는데, 사실 저는 뭐 520D 너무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사실 억울하죠. 왜냐하면 중고 520D 중고로 샀던 가격대가, 제가 샀던 게 주로 2000 중후반 정도 가격대 매물을 샀었는데, 저는 타보고 느끼는 게, 아 도대체 중고 520D 이렇게 2500에서 3000 조금 안 되는 돈, 뭐 2970인가 주고 샀었는데, 그 정도 주고 산 차가 이렇게 좋다면, 야 이거 정말 내가 평생 돈을 그렇게 많이 만약에 번다고 해도 도대체 내가 평생에 차를 뭐 내가 뭐 100대 살 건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페이스로 가면 뭐 5년에 차를 한 대 바꿔도 제가 실제로 뭔가 이렇게 퍼포먼스를 지키면서 생활할 수 있는 제 나이가, 잔여 수명이 약간 과장해서 제가 좀 있으면 40이니까 제가 뭐 한 70살 정도까지 차를 운영한다고 치면 이제 30년밖에 안 남았고, 5년에 서글퍼지네. 차를 한 대씩 바꾼다고 치면 그래봐야 6대 바꾸겠죠. 저도 이제 차 바꾸는 거 좀 부지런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사실 3년에 한 대씩 바꾸면 그래도 10대 타보고 죽을 수 있죠, 죽기 전에. 근데 이것도 내가 70살까지 산다는 가정이고, 사실 뭐 내가 70살까지 산다는 것도 당연한 일이 아니죠. 그래서 야 이거 짧은 인생 억울하다. 그래도 내가 뭐 엄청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건 아니더라도 뭐 2,500, 3천만 원 정도 가격대의 차를 5년에 한 번 타는 거는 사실 저한테 그렇게 부담이 되는 건 아닌데, 그 정도의 돈을 쓰고 산 차가 이렇게도 좋은데, 아 너무 억울한데. 뭐 5천짜리 차는 더 좋고 1억짜리 차는 더 좋겠지만 그 뭔가 가격이랑 이렇게 비례해서 올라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좋으니까 2,500에서 3,000 사이 중고 520D 사는데 너무 좋으니까 굳이 1억짜리 차를 뭐 생돈을 사야 되나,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는 포르쉐 신차 같은 건 이렇게 1억 넘어가는 차는 사실 별로 관심 없고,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는, 이거 뭔가 서론이 완전 산으로 가네. 제가 좋아하는 차는 저는 좀 저출력 차를 좋아합니다. 저출력이 재밌거든요. 제가 저출력의 재미를 느꼈던 게 125cc짜리 4행정 마그마를 제가 이제 포항공대에서 타고 다녔었는데, 그 지곡회관에서 공학관으로 올라가는 그 언덕길이 있는데 125cc짜리 4행정 마그마를 타고 올라가면 4행정 엔진이 오토바이 바이크가 125cc의 그 무게면 이 힘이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언덕에서 탕탕탕탕탕탕탕탕 거리면서 올라갑니다. 속도가 가속이 안 되고요. 그런데 그게 재밌어요. 출력이 없는 차를 기어를 이렇게 잘 조절하면서, 바이크니까 매뉴얼이죠. 클러치가 손으로 했던 클러치 같은데 그 힘이 없는 거를 아주 적절한 효율로 분배해서 이렇게 끌고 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좀 되게 무게감이 느껴지는 바이크였어요, 마그마 125가. 왜냐면 엔진이 진짜 그냥 출력이 너무 없으니까.
차라리 당시 제가 탔던 메시지 50cc 2행정짜리 스쿠터가 더 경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당시에 제가 운행했던 차 중에 하나가 290 SR 무쏘, 2톤이 넘는 무게인데 특이하게 5기통짜리 플랜저 방식의 그냥 한국말로 브란자 엔진이라고 그러죠. 그 차 엔진은 그냥 타는 물질을 연료 주입구에 넣으면 그냥 가는 차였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무쏘 탈 때는 경유값이 휘발유값보다 비쌌던 시절이 있었고, 당시에 물가로 고려하면 진짜 되게 기름값이 비싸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래서 무쏘 타는 사람들이 그 튀김집에서 버리는 그 식용유를 모아다가 찌꺼기를 걸러서 차에다 넣고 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근데 얘기가 자꾸 산으로 가네. 어쨌든 제가 그 5기통짜리 290 SR 무쏘를 탔었는데, 말하자면 뭐 증기기관차 같은 차였죠. 그 차를 타고 포항에서 이제 대구로 밤에 쐈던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그 차가 이제 7인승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7인승 차를 이제 화물차인가 승합인가로 분류를 해줘서 세금을 싸게 해갖고, 옛날에 이제 무쏘 7인승 가짜로 7인승 만들어 놓은 차인데 의자만 뒤에다 박아갖고, 그거랑 뭐 산타 뭐 갤로퍼 이런 게 약간 승합인가로 분류돼가지고 엄청나게 팔아먹던 시절이 있었죠. 요즘 애기들은 잘 모를 텐데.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포항에서 제 이제 고등학교 동문들인데, 거기서 이제 대구에 뭐 나이트를 놀러 가자 이래갖고선 놀러 갔었어요. 그 당시에 뭐 무슨 무슨 나이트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지금 보니까 그게 무슨 교회로 바뀐 것 같던데, 그래서 당시에는 나이트였는데, 그 당시에 그 무쏘에 탔던 멤버 중에 한 명은 이제 스탠포드 가서 이제 박사를 땄고, 한 명은 뭐 MIT 가서 박사 딴 친구도 있고, 한 명은 지금 뭐 국내에 모 유명 대학교 이제 수학과 교수님 된, 이러면 너무 특정되나? 그 멤버들을 다 태우고 이제 대구에서 포항으로 이제 밤에 놀러 가자 하고 풀악셀을 때렸는데, 7명을 태우고 대구 포항 고속도로 언덕 그리 많지 않거든요. 거기서 풀악셀을 때리니까 언덕에서 속도가 줄어들어요. 약간 110 정도로 가고 있었다고 치면 110인 게 이제 90, 105, 100 뭐 이런. 그러니까 진짜 출력이 없는 차거든요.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그 무쏘는 가속 페달이 페달이 아니고 버튼이다. 그러니까 continuous하지 않고 0과 1이다. 밟으면 그냥 속도가 나는 걸 기다려야 된다. 그 차는 브레이크도 개판이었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한번 운전해보라고 운전시키면 깜짝 놀랍니다. 이 차 브레이크 망가진 거 아니냐고. 그런데 저는 잘 타고 다녔고 출력도 만족했고 브레이크도 잘 듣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차를 타다 다른 차를 타다 다시 오면 또 좀 황당한데, 차가 너무 안 서서 놀래고 너무 안 나가서 놀래고. 근데 제가 그 290 SR 무쏘를 당시에 탈 때는 저는 차가 정말 진동이 너무 없다고 생각했고, 탈 때마다 이 정도면 진짜 되게 부드러운데? 라는 느낌? 그리고 힘 좋은데? 라고 하면서 탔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실 출력이나 이런 게 브레이크 이런 게 대단히 주관적입니다. 대단히 주관적이에요. 뭔가 이렇게 욕심을 내다 보면 사실은 조금 더 불행해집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오디오가 특히 그런데, 이제 좋은 거를 갈망하면서 더 좋은 거를 사고 나면 내가 생각한 건 요건데 요거의 느낌이 나나 안 나나 처음엔 좋아하다가 아 이게 요게 요러면 어떨까, 더 부족한데, 그러면서 계속 그 고민만 이제 하게 되고, 더 좋은 걸 더 돈을 써서 샀는데 계속 막 그것만 집착해서 이제 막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카오디오가 그게 함부로 빠지면 안 되는데, 카오디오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 뭐 배선 깔고 방음 다시 하고 전원 보강하고 뭐 앰프 올리고 포칼의 유토피아, 나카미치 당시에 CD700, 클라리온 D1, D2 뭐 이런 거 유명하던 시절인데 중고 오디오 장터 있었죠. 그 뭐였더라? 근데 이렇게 돈 써서 오디오질 하다 보면 결국에는 되게 나중에 불행해지거든요. 맨날 그냥 밤이면 밤마다 차에 나가서 혼자서 이제 음악 들으면서 음악을 즐기는 게 아니고 계속 고민만 하고 있어요. 아, 이게 이 소리가 이게 부족한데 뭘 해야 되는 거지? 분명히 시스템은 돈을 들이고 더 좋아졌는데 계속 막 마음속에는 뭔가 이제 부족한 느낌, 고민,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면서 돈을 쓰고 기분이 좋고 주도권을 가진 게 아니고 뭔가 노예가 된 것 같은 느낌? 하루 종일 그냥 그 생각만 하니까. 그래서 오디오질을 하면서 그걸 하다 보니까 아, 도저히 못 해먹겠다고 다 때려치고 이제 순정으로 바꿨는데, 여기서 이제 얻어야 될 정보는 뭐냐면, 결국 이제 튜닝의 끝은 순정이고, 사실 순정 아니죠. 튜닝의 끝은 뭐 이런 말 있죠. 조수석 여친 튜닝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튜닝이 다 되게 부질없고, 그래서 저는 차를 이렇게 튜닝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고출력 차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저출력 차를 되게 재밌게 타고 다녔고, 무쏘 이런 것도 잘 타고 다녔고, 1.6 엑센트 디젤을 제가 2012년도에 구입했을 때 저는 그 차가 여러분들 앞에서 얘기하기는 부끄럽지만 슈퍼카인 줄 알았습니다. 차가 꽤 잘 나가요. 사실 제가 2012년식 엑센트 디젤 1.6을 구입할 때 그 당시에 알아봤던 게 크루즈 디젤 수동을 관심 있었는데, 사실 그 당시에 크루즈 디젤 수동이 정말 그 서민의 슈퍼카였죠. 저는 계속 사고 싶었던 게 수동차였는데 2012년도에는 제가 별로 경제력이 없었고 뭐 부모님이 차를 사주는 입장이다 보니 수동은 절대 안 된다 뭐 이래서 어쩔 수 없이 오토매틱을 구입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제일 진짜 야 너 진짜 제일 사고싶은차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저는 수동차, 그리고 출력이 그리 크지 않은 차, 그리고 중고차. 왜? 중고 수동차 연식 좀 감가 적당히 맞은 차 사면 뭐 샀다 팔아도 뭐 감가도 안 맞고 돈도 별로 손해 안 보고 거의 공짜로 타는 기분. 그 다음에 수동 매뉴얼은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독일 갈 때마다 맨날 수동차 빌리죠. 독일에 여행 가는 이유가 사실 저는 수동차를 운전하고 싶어서 가는 게 제일 크고요. 얘기가 계속 산으로 가는데 큰일 났네. 원래 포르쉐 견적내기인데.
그리고 그리 출력이 크지 않은 차 1.6에서 2.0 정도, 보통 양산되는 출력들 뭐 한 150에서 200마력 사이, 그 정도 기어 변경하면서 다니는 게 제일 재밌지 않나요? 뭐 나름 그래도 그런 것도 밟으면 우리들의 일반적인 입장에선 사실 되게 슈퍼카 느낌 나고, 뭐 내가 레이서도 아니고. 제가 진짜 타고 싶은 차는 뭐 그런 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저는 제가 주로 보는 게 크루즈 디젤 뭐 그런 거, 지금도 중고 매물 수동, 혹은 뭐 아반떼 수동 1.6 디젤, 혹은 뭐 i30 뭐 수동 이런 매물들 좀 보고 있고, 그 벨로스터나 이런 게 수동 매물은 보통 이제 벨로스터나 뭐 아반떼 N 이런 게 많은데 사실 저는 그렇게 고출력에는 별로 그렇게 관심은 좀 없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면허 중에 트레일러 면허, 대형 면허 뭐 이런 게 있어서 저는 이제 큰 차 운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진짜 돈 많이 벌면 뭐 큰 저택 살고 돈이 많아서 제가 진짜 뭐 돈 막 쓸 수 있으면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고속버스 사고 싶습니다. 고속버스 사서 고속도로 이렇게 cruising 하면서 밤에 드라이브 갔다 오고 그러고 싶습니다. 고속버스가 되게 이렇게 두둥실 떠서 가는 느낌이 있고, 요즘 고속버스들 출력 좋잖아요. 맨날 저는 그래서 서울에서 포항 고속버스 타고 다닐 때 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버스 타면은 저는 항상 3번 자리를 예약했어요. 버스 많이 타보신 분은 제가 무슨 얘기 하신지 알죠. 그래서 항상 그 기사님 이렇게 기어 바꾸는 거 보면서 운전하고, 나도 옆에서 같이 운전하는 상상하고 그러면서 타고 다녔는데, 돈이 더 많으면 뭐 트레일러도 하나 컨테이너랑 사다 놓으면 더 재밌긴 하겠네요. 근데 컨테이너에 트레일러까지는 조금 오반 것 같고, 버스 정도는 하나 사고 싶고, 사실 내 인생이 조금 길다면 진짜 1년 정도 휴직하고 버스 운전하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현역으로 운전병을 갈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운전병을 가서 저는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큰 차를 운전하고 싶었는데 내 생전에 내가 큰 차를 탈 일이 없는 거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버스를 산다는 게 이제 현실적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 군대 가서 큰 차를 몰면 되겠다. 근데 군대 가서 큰 차를 내가 몰고 싶다고 몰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막 알아봤더니 군대나 이제 전경이나 뭐 이런 거면 경찰차 버스, 전경차 버스 타거나 아니면 군대에도 버스가 있으니까 군대에서 버스 혹은 뭐 수송용 트레일러들도 있고, 그런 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 운행할 수 있나 막 알아봤더니 운전병으로 가면 되는데, 운전병으로 갔을 때 큰 차를 어떻게 내가 몰 수 있냐, 내가 그쪽을 지원할 수 있냐 했더니 저 때는 그 지원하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기술행정병에 운전병 지원하는 게 있어서 제가 실제로 지원도 했었는데 했다가 나중에 빼고 그냥 조금 더 이제 공부를 했죠. 그랬었는데 뭐 사실 저는 운전병이 되게 가고 싶었었고, 그래서 운전병을 가서 큰 차를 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알아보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그냥 가서 랜덤으로 착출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머리를 좀 굴려보니까 아, 랜덤으로 착출될 때 내가 트레일러 면허랑 버스 면허가 있으면 좀 우선으로 착출되지 않을까. 당연히 그럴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뭐 버스랑 트레일러 면허 가진 사람이 몇 없을 테니까. 그래서 아, 내가 버스 면허랑 트레일러 면허를 따고 군대에 기술행정병으로 운전병을 지원해서 거기서 이제 큰 차를 내가 몰겠다 이렇게 하면 내가 이제 한 3년 동안 트레일러나 버스를 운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사실 큰 차를 운전하는 게 좀 흥미가 있습니다. 큰 차 혹은 뭐 그냥 일반적인 차라면 수동의 저출력, 그리 출력이 높지 않은 차. 그래서 이 포르쉐 얘기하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보려고 포르쉐를 내가 산다면은 뭘 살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최근에 뭐 유튜브에 있는 포르쉐 관련된 영상들을 좀 많이 봤고, 견적내는 영상들도 웬만한 건 거의 다 봤고, 저는 그러니까 실제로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내가 산다면 뭘 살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 저는 포르쉐에 얼마나 관심이 없냐면 실제로 저는 포르쉐 몇 번 타본 적도 없어요. 카이만을 한번 문짝을 한번 열어본 적이 있고, 조수석 쪽에 뭐 시동 걸려 있는 차는 아니었고, 그 뉘르부르크링의 독일에 여행 가서 그 RSR이라는 뭐 그런 트랙용 카를 렌트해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911의 GT3가 이제 링택시로 있어서 그거 한번 동승해 갖고 한번 링택시로 뉘르부르크링 한 바퀴 돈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의 이제 스투트가르트에 가면 포르쉐 뮤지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포르쉐 드라이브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돈만 내면 다 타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렌트를 할 때 뭐 718, 911, 카이엔 뭐 이런 거 다 렌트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를 렌트했죠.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를 렌트했던 이유도 뭐 할 얘기가 산더미인데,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를 렌트했던 이유는 포르쉐 중에서 내가 제일 사지 않을 것 같은 차를 렌트하자. 왜냐하면 렌트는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 이거는 그냥 한번 렌트만 해보고 경험하고 끝내자라는 느낌의 차, 그러니까 제일 안 살 것 같은 차를 렌트해보는 게 맞겠다 해서 당시에 저는 이 포르쉐라는 그룹과 하이브리드라는 기술은 저는 대단히 어울리지 않는 거 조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얘기도 컨텐츠로 얘기하면 한 트럭인데 자꾸 이제 산으로 갈까봐 시작해 볼게요. 포르쉐를 산다면 내가 뭐 어떻게 살 거냐. 제가 대략 한 5부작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소주제들이 어떤 거냐 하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있잖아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내가 옵션으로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저는 안 넣을 건데, 안 넣는 이유에 대해서 또 이제 영상으로 하나 만들 거고, 그래도 그거는 뭐 아주 전문가는 아니어도 고품격 닥신TV에서나 말씀드릴 수 있는 정도의 일반인 수준에선 충분히 전문적인 얘기들이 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뭐 포르쉐 관련된 어떤 자세 제어 장치 관련된 얘네들이 이름 정해놓은 무슨 그런 전자장비 옵션들이, 그런 옵션들이 있더라고요. 뭐라 그러더라? 뭔지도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것들을 내가 선택을 할지 안 할지 그런 게 이제 주요 컨텐츠가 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도대체 산다면 어떤 모델을 살 건지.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래요. 718 할지 911 할지 타이칸 할지 파나메라 할지 마칸 할지 카이엔 할지, 여기서 뭐를 내가 할 건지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주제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옵션을 뭘 넣고 뭘 뺄지. 이게 옵션이 엄청 많더라고요. 옵션이 뒤에 가면 되게 복잡한데 사실 세세하게는 저도 잘 모르고, 저도 이제 많은 유튜브 채널들의 옵션 고르기를 봤는데 세세한 디테일 옵션들은 실제로 뭐 선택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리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입장에서 제가 지금 포르쉐를 산다면 뭘 살지 뭐 이런 내용 간략하게 이제 시작해 볼게요. 산다고 생각하고 내가 뭘 살 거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 포르쉐를 이 안에서 그룹을 세 그룹으로 나눠보고 싶어요. 일단은 타이칸을 하나로 빼겠습니다. 왜? 얘는 전기차니까. 그 다음에 파나메라랑 카이엔, 마칸 이렇게를 한 그룹으로 묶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718이랑 911을 한 그룹으로 묶을 겁니다. 자, 이렇게 묶는 이유가 뭐냐면 뭐 대충 알만한 분은 이제 아시겠죠. 타이칸은 이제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전기차와 내연기관으로 나뉘는데, 저는 사실 아직은 전기차에 별로 관심이 좀 없는 편. 요 얘기는 2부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사람들이 좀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서 일단 오늘 요 정도로 맛만 보고, 만약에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 많이 영상을 좀 연재해 달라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족같다 때려쳐라 뭐 이러면 라고 하시면 악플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영상을 연재하겠습니다. 이상하게 저는 악플을 보면, 사실 저는 악플이 별로 많은 편 아닌데 악플을 보면 왜 이렇게 영상을 더 만들고 싶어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왜 그러는 거지? 포르쉐를 살 때 전기차는 관심이 없는데요. 다음 영상은 제가 포르쉐를 살 때 타이칸을 가장 먼저 소거한 이유라는 영상으로 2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이쪽 718이나 911 그룹을 살지 혹은 요 나머지 그룹 쪽으로 갈지 그거를 같이 얘기를 다음 영상에서 할 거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영상 짧게 끝냈네, 오래간만에. 영상이 너무 길면 이게 집중이 안 돼서 또 보기도 힘들어요, 실제로. 여기서 끊겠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